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일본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사랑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친구인 토미타 윤정 양이 데리러 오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언니 안 추워? 안 추워, 하나도 안 추워.
아, 안녕하세요.
윤종 보고 싶었습니다.
아니요, 고생 좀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메가 사이즈, 메가 사이즈가 한국 느낌 아니야? 요.
왔다 갔다 해?
한 번 더, 한 번 더. 요. 오, 오자마자 식도락을 먹어봅니다.
오, 맛있어, 맛있어.
짜잔. 첫 끼는 돈부리입니다. 돈부리. 덮밥 프랜차이즈 마츠야에 와서 돈부리를 먹습니다.
규동입니다. 아, 규동 동물 시켰나?
전 돈부리 시켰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음, 오이시.
오이시 맛있어?
하이. 아, 오늘은 제가 원래 지금 오박 육 일 일정인데 맨 마지막 날 이틀을 일을 하고 초반 삼 일을 조금 쉬기로 했어요. 이제 윤존이랑 삼 일 동안은 정말 가볍게 여행을 할 생각인데 보통 이제 약간 뷰티 로드가 되지 않을까. 어, 제품 사러 돌아다니고 찐 로컬이 추천하는 스토어들로 꾸릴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웃긴 게 일본 이제 두 번째 방문인데 첫 관광.
일만 시켰어.
와, 기가, 기가 막힐 따름이죠. 그 일본화된 한국 사람.
<laughs> 토미타 윤존상.
토미타 윤존 です. 윤존상도 유튜브 하고 있어요.
구독자 한 이백 명 정도.
<laughs> 귀여워.
<laughs>
어쨌건 K-뷰티를 전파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K-뷰티 전파에 지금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쵸. 윤존상이 한국 올 때마다 이제 저랑 같이 스터디를 하고 이거 아우 하지 말하지 말래. 엥? 지나갔어. 가버렸어. 안녕하세요. 아, アイスコーヒーみっつください。みっつ. 이거 치즈케이크 먹어도 돼?
어, 먹어.
키리 치즈케이크. はい. 얼마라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난번에 제가 와가지고 이제 샘플을 찍었어요. 반응이 어땠습니까?
아, 반응 아주 핫했습니다, 진짜. 디엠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한 사 개월 정도 있다가 아예 이제 선보이려고 샘플을 기준으로 이제 상품을 만들어서 모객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요번에는 이틀 동안 이제 메이크업을 해드릴 거고, 너무 아쉽게도 이제 초상권 허락을 안 해주셔서 이제 계속 풀로 뭐 브이로그를 찍을 수는 없지만 허락해주신 분과 함께 이제 촬영을 또 추가로 해볼 예정입니다.
음.
그 퍼스널 컬러를 한국식으로 조금 하고 골격 분석도 살짝 해드리고 진단을 기준으로 해서 헤어랑 메이크업 그리고 프로필 촬영까지. 중국에서 이거를 한녀 코스라고 하거든요. 한녀 코스? 한국 여자 체험 코스. 그래서 왜 옛날에 우리 한 이 년 전쯤에 퍼스널 컬러에 맞춰가지고 시원하다 찍는 거 유행했잖아.
아,
일본으로 조금 차용해서 가지고 온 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오사카 사람도 이거 하면 되나요? 빵!
오사카 사람들이 이제 그거 좀 질려해. 아, 뭐 오사카 사투리 중에 제일 유명한 거는 난데야네.
뭐야?
어, 딱 그거예요. 그 뜻이에요.
아, 진짜로?
<laughs> 난데야네.
난데야네 뭐라노? 막 이런 느낌인가?
음.
아, 열심히 외워야 되겠습니다. 와, 우리 원영이 국위선양하네. 멋있다.
이거 좋아, 근데 원장님 팩인데 딱 사이즈가 딱 좋아.
뭐? 이거? 음. 여기는 타코야키집 앞이고요. 로컬 타코야키집. 여기는 사람이 없어. 너무 좋죠? 네, 오사카에 와가지고 아또 코스메라고 해서 우리나라 이제 글로우픽이랑 파우더룸, 화해처럼 랭킹을 선정해주는 플랫폼 브랜드에서 만든 오프라인 샵도 다녀왔고요. 너무 아쉽게도 면세여가지고 언박싱은 한국에 가서 해야 되지만 그래도 좀 보여드리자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한 이십만 원어치 정도 샀어요. 근데 확실히 한국이 조금 물가가 좀 센 편이어가지고 일본에서 구매를 하는 게 좀 더 싼 게 많았었고, 그 파운데이션 테스트도 받았거든요. 시세이도 신상 파데를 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국 돌아가자마자 살라고요. 한국이 조금 더 싸. 너무 신기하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아름답습니다.
타코야키가 왔습니다. 에, 네, 네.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게 한국 느낌이랑 좀 달라. 쫀득쫀득 빵 같은 느낌이라면 얘는 진짜 약간 음,
맛있는데요? 굉장히.
음.
あの、ターバンつけさせていただきます。
그 personal color도 하는데 한국에서는 골격 분석 같은 것도 같이 해서 그것도 가볍게 들어갈 거예요.
あの、おかしくないけど、ちょっと細く見える。色が一番似合わないですか。
이런 거 좋아하시나?
이게 이게 아닌가라고 살짝 느껴져.
그래픽이 많이 안 보이고 은은한 거.
でも、あの、あまりグラフィックが目立たない。前回教えてあげたんですけどね、そうですね。 만에 끝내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이제
근데 잘할 것 같아, 촬영. 엄청 빨리 끝낼 것 같아. 그죠? 大丈夫ですか?
いつもより目が大きいです。
너무 길어졌어. 너무 길어졌어. 평소보다 눈이 엄청 커졌대. 근데 많이 안 했는데. 한국에서 하는 그 확장의 반도 안 했다, 그치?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뻐.
지금이야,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지금이야.
ちょっとか、ま、이거 서비스샷입니다.
페리페라, 페리페라.
이感じで。
와! 트와이스 지효.
かわいい。
똑같잖아.
살짝만 본다.
어, 인스타그램 ください.
よかったよかった。
또 요거는 한국
한글
거.
合ってますよね。合ってます。合ってますよね。
これはプレゼントです。
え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またデータ楽しみに。
라멘 먹으러 가요. 오늘은 첫 번째 손님을 했는데 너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어요. 약간 트와이스 지효 닮아가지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K 이제 personal hair 메이크업을 제대로 선보이게 된 이제 첫 프로젝트인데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남은 일정도 잘 소화하고 갈게요. 아주 그냥 엔화를 쓸어버려 그냥. <laughs>
I don't wanna stop at the casino. I don't wanna stop and see the broken lights. I wanna stare down your poker face. I wanna break down in your embrace. And I don't wanna go to Angelito. I don't wanna be your friend or foe. I wanna break down the walls of my.